백성들. 어휴, 아주 이쁘구나. 아, 그래. 어휴, 머리가 이렇게 하얘지도록, 우리 백성. 여봐라. 여봐라! 이렇게 맛있는 호박죽을 만든 요리사를 불러오너라. 내가 칭찬해야겠구나.
안녕, 대신교회 성도 여러분. 나는 럭셔리하면서 엘레강스하면서 뷰티풀한 나는 바로 바로 맛있는 요리를 만드는 울트라 캡처 요리사입니다.
<laughs> 아우, 좀 조용히 하거라. 시끄럽다. 정신 좀 차리거라.
임금님 부르셨습니까?
그래, 그래. 그래, 네가 아주 이렇게 맛있는 호박죽을 만들어 내가 네게 상을 베풀려고 한다.
제게요.
그래.
상.
그렇지.
왜 그게야? <laughs> 완전 완전 좋아. 뭐 사야 돼? 보석? 아, 그래. BMW 그거 500 그거 달라고 해야지. <laughs> 아니야. 임금님께 사실대로 말씀드리는 게 낫겠어. 임금님, 사실은 이 호박죽이 이렇게 맛있게 된 이유는 바로 바로
그래, 그래. 그래. 어. 바로. 그래, 바로.
바로 바로
그래, 바로 뭐냐?
제가 맛있게 만들어서가 아닙니다.
그래. 그래, 그럼.
그건 호박이 맛있게 익었기 때문입니다.
호박. <laughs> 그래, 호박이? 그래. 그럼 어서 호박을 한번 불러드리도록 하여라.
호박! 호박 빨리 와! 호박 빨리 와봐!
안 들리는 마이크. 마이크 안 켰어.
적적한 호박이에요. 제가 미스 호박인 거 여러분들 잘 아시죠?
그래, 그래, 네가 이 먹어야 호박이지 뭐.
임금님, 임금님께서 저를 천년자리에 서리를 팍 눌러놓고 이렇게 달려왔답니다.
그래.
저를 불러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호박이 아주 잘 익어 내가 아주 맛있는 호박죽을 먹게 되었다. 그래서 내가 네게 상을 내리려 한다.
왜요?
그렇지.
저에게 상을 주신다고요?
나와요.
그렇지.
근데 임금님, 그 상은요,
그래.
마이크
제가 받을 수 없어요.
그건 또 왜?
제가 이렇게 맛있게 익을 수 있었던 건 바로 <laughs> 바로
그래, 바로.
농부님 때문이에요. 농부님께서 발 밟을 때 씨를 뿌리시고 저를 이렇게 자랄 수 있도록 잘 돌봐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아주 맛있게 익을 수 있었답니다.
마이크 테이프 네, 테이프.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 상은 바로 농부님께 드려야 한답니다.
<laughs> 그렇지. 농부의 땀과 수고 때문이겠구나. 그럼 어서 농부를 한번 불러드리도록 하여라.
농부 일용이요!
아이고!
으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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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으싸 으싸. 내가 누구?
농부!
내가 누구?
농부!
안 들린다. 내가 누구?
농부!
내가 농부다! 임금님, 감사합니다. 저와 사철 농부를 불러주시니 영광입니다요.
그래, 그래. 네가 1년 동안 수고하고 땀 흘려서 호박을 아주 잘 갖고 왔대지. 그래서 내가 네게 상을 내리려 한다.
화성은이 만득.
그래, 그래.
아우나 임금님, 저 때문이 아니고 사실은 햇님께서 햇빛을 쨍쨍 잘 비춰 내려주셔서 호박이 이렇게 예 맛있게 익은 것입니다요.
그래. 그래. 햇님이? 그렇겠구나.
햇님께서 예
그래. 그럼 어서 햇님을 한번 불러드리도록 하여라.
햇님 나오십시오.
좋은 아침!
좋은 아침.
여기도 좋은 아침! 안녕! 나는 반짝반짝 예쁘게 빛나는 햇님이야! 아, 잘 잤다. 그런데 누가 날 불렀던 것 같은데 누가 불렀지? 혹시 여러분들이 날 불렀어요?
아니요.
그럼 누가 불렀지?
제가 불렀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런데 왜 나를 불렀어?
호박죽을 아주 맛있게 익어 그 상을 햇님에게 드리려고 합니다.
뭐? 뭐라고? 내가 호박을 잘 익겠단 말이야?
네.
거치! 호박을 잘 익게 나를 만드신 분에게 감사를 해야지.
그분이 누구시죠?
아, 이런 이런. 아직도 그걸 모른단 말이야? 여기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도 다 아는 사실인데. 여러분, 누가 햇님을 만드셨죠?
하나님이요.
뭐라고요?
하나님!
하나.
<laughs> 오늘 사랑하는 대신 가족들이 다 모여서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고 있구나. 예쁘고 잘생긴 대신교회 성도들 안녕.
안녕하세요.
어허, 안녕.
하나님.
안녕.
어허, 호박 안녕 안 하네. 안녕.
<laughs>
<laughs>
하나님이 햇님을 만드셨습니까?
그래, 내가 해를 만들었지. 그런데 그건 왜 묻느냐?
제가 오늘 아주 맛있는 호박죽을 먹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맛있는 호박죽을 먹게 해준 분이 과연 누구인지 궁금했습니다. 그런데 햇님을 만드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제가 오늘에서야 깨달았습니다.
<laughs> 여태 그걸 몰랐단 말이냐? 나는 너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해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만들었단다.
아, 그럼 우리가 아주 감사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군요. 우리 대신 이 모든 영광을 그럼 우리 하나님께 돌리도록 하여라. 다 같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외치도록 하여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